사진 찍기 싫어.
놀이터 마을의 시장으로서 놀이터 마을의 영웅들에게 훈장을 수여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우리의 영웅 놀이터 구조대에게 감사의 훈장을 수여하겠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주민을 위해 밤낮 없이 출동했습니다. 셀 수도 없을 만큼 수많은 위험으로부터 주민을 구해주었고 또 사랑하는 가족과 우리 놀이터 마을을 언제나 지켜주었습니다.
욕조에서 시장님도 구했죠.
아, 그랬지. 어쨌든 수상을 기념하여 놀이터 구조대 얼굴 사진을 찍어서 주민 모두가 볼 수 있게 시청 건물벽에 걸고자 합니다. 이 사진을 찍어주실 분으로 아주 유명한 예술가를 모셨는데요. 이분을 소개하게 되다니 아주 영광이군요. 살바도르 선생님입니다.
아이고, 예술이 뭔지 아시는 분들 같아서 다행이군요.
우와! 우리 사진을 살바도르 선생님이 찍어주신대.
얼굴만 사진 찍는 건 싫어. 꼭 해야 하나? 알지, 디디? 내가 평소에 사진 찍는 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말이야. 근데 얼굴만 찍는 건 긴장돼서 그런지 사진이 다 이상하게 나와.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은 다 진짜 끔찍해. 정말. <laughs> 사진이 너무 안 나와. <laughs>
아.
좋아. 살바도르가 여기 왔어요.
안 돼!
뭐?
그러니까 사진이 잘 나오게 사진관에 가서 찍는 건 어떨까요? 다음 주쯤?
사진관? 나 살바도르는 예술가예요. 제대로 된 예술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장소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자세야, 자세, 자세!
이번 자세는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요. 뭔가 어색해. 자고로 기념사진은 말이에요. 사진에서 어떤 기운이 느껴져야 해요. 놀이터 구조대만의 특징이 살아있어야 한다고. 아직 못 찍어요.
그건 그래요. 토리가 없거든요.
아까부터 없었어. 왜 안 오는 거지?
사진 안 찍으려면 빨리 숨어야 해.
토리!
너 왜 여기 있어?
빨리 나가자. 우리 사진 찍어야지.
아, 사진이나 찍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귀가 쫑긋쫑긋거리는 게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아? 그래, 시장님이 도움을 청하러 오셔.
정말? 난 잘 안 보이는데. 누가 위험하면 진작 오셨겠지.
혹시 시장님이 위험한 거 아닐까? 어쩐지 내 귀가 쫑긋거리더라니.
그럼 시장님께 전화해보자.
아니야, 직접 가서 확인해야겠어. 내 귀가 잘 들리는지도 확인할 겸. 놀이터 구조대 토리 출동 완료했습니다. 누가 위험한가요?
위험하다니? 아니야. 놀이터 마을은 아주 평화롭다네. <laughs> 놀이터 구조대 덕분이지.
아주 작고 별거 아닌 일이라도 없나요?
이 정도면 될까요?
더 커야 해, 길쭉이 소장. 크게, 더 크게, 아주 크게, 무진장 크게. 그래야 놀이터 구조대 사진이 저 멀리 마을 끝에서도 보이지 않겠나?
어때, 토리? 시장님은 괜찮으셔? 아무 문제 없지?
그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온다 온다. 드디어 영감이 떠올랐어. 놀이터 구조대 어서 가요. 여기선 안 되겠어. 다른 장소를 찾아야겠어요. 특별한 곳으로.
시청은 어떠세요?
오, 그렇지, 시청이야. 어떻게 내가 이런 생각을 다 했지? 난 탁월한 예술가야.
잘됐다. 우리도 시청으로 갈게.
알았어. 이걸 어쩌지? 도와드릴까요? 아니. 놀이터 구조대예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위험하신 분. 벙글, 싱글.
아니, 얜 벙글이야.
얜 싱글이고
정말 쉽지?
뭐 어쨌든 놀이터 구조대가 도와줄 일 있어? 있으면 말해.
도와준다니
정말 고마워.
근데 구조대는 없어도 돼.
시간 나면
아이스크림 팔아주든지.
달콤한 아이스크림, 시원한 아이스크림, 맛있는 아이스크림 콘.
와, 토리는
잘해. 토리는 정말 잘해.
딸기맛, 초코맛 모두 다 맛있지. 여보세요?
토리, 시청 앞인데 너 어딨어?
미안해, 뽀잉. 나 지금 출동한 상태야.
혼자? 어디로?
싱글이랑 벙글이가 아이스크림 파는 걸 도와달랬거든. 끊을게.
아이스크림을 팔고 있다는데?
살바도르의 영감이 사라지기 전에 찍어야 해.
하지만 토리도 없이 저희끼리 찍을 순 없어요.
토리가 바빠서 못 오는 거면 우리가 토리한테 또 가면 되지.
아까 여기 와서 다 팔았어.
아이스크림을 토리는 장사 잘해. 이렇게 많이 팔린 건 처음이야. 아이스크림 좀 더 만들자, 싱글.
엄청 많이 만들자, 벙글.
대체 토리는 어디 간 거야?
울리 할머니 장바구니 들어드리러 왔어. 내가 출동할 만했지?
그럼 기다릴 수밖에 없겠네.
내 예술적 영감이 사라지기 전에 우리도 빨리 울리 할머니 댁으로 가도록 하지.
거기 가봤자 토리가 없을 거예요. 토리가 우릴 피하는 것 같아요.
설마 그럼 사진도 못 찍는 거야?
사진 찍기 싫어할 수도 있어.
이 살바도르가 예술적으로 찍어주는데도 싫어? 하, 말도 안 돼!
아, 토리, 나야. 지금 어디야? 뭐 하나 싶어서 전화했어.
바빠, 너무 바빠. 내가 도와줘야 할 일이 너무 많거든.
정말? 내가 볼 땐 그냥 꽃집 앞에서 전화 받는 것 같은데.
그렇게 중요한 사진인데 나 때문에 엉망이 될 수도 있어. 나 사진이 정말 안 나오거든.
토리, 진작 말하지 그랬어.
우린 이해할 수 있어.
네가 싫어하는 걸 억지로 시킬 마음은 전혀 없어.
정말 나한테 화 안 났어?
그런 일로 왜 너한테 화를 내? 우린 친구잖아.
기분이 훨씬 좋아졌어. 그럼 어서 가서 사진 찍어. 난 빠질 테니까 멋지게 찍어.
안 돼. 토리, 네가 빠진 사진은 의미가 없어.
이 살바도르한테 맡겨보세요. 살바도르가 달리 예술가겠어요? 내가 찍으면 무조건 걸작 사진이 나오게 된다고요. 게다가 내가 찍을 모델이 말이야, 이렇게 예쁜데 이 살바도르를 믿어봐요. 혹시 사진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마음에 들 때까지 찍고 또 찍고 또 찍어서 예술 사진을 찍을 거니까.
놀이터 구조대 한참 찾았는데 여기 있었군. 지금 당장 출동해야겠네. 심각한 아이스크림 사건이 터졌어.
아이스크림 사건이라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스크림?
기계가 고장나 버렸어.
토리가 아이스크림을 다시 만드는데
전부 다 팔아서 실수로 재료를 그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부어버렸어. 제발 멈춰줘.
부탁이야.
오늘 임무가 생겼군. 누가 다치기 전에 아이스크림 기계를 멈춰야 해. 놀이터 구조대!
아이스크림 때문에 문이 얼어서 안 열려.
들어가질 못해서 기계를 못 꺼.
와, 초콜릿 맛이야.
안에 들어가서 해결할 수 없다면 밖에서 해결할 수밖에 없어.
아이스크림이 공처럼 자꾸 튀어오르는데 어떡하지?
공이라고 생각하고 치면 돼. 마치 테니스 하는 것처럼. 좋았어!
범피윌리! 범피윌리! 아이스크림 그릇 준비!
아이스크림 드세요. 공짜 아이스크림 드세요. 모두 아이스크림 공장 앞으로 오세요. 오늘은 공짜 아이스크림의 날. 자, 나오세요.
드디어 재료가 다 떨어졌어. 마침 주민들도 모였고.
놀이터 구조대 빙빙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 아이스크림을 즐겨요.
이렇게 맛있는 구조 활동은 처음이야.
아이스크림 구조 활동? 놀이터 구조대 임무와 잘 어울리는 걸. 멋진 말이야.
하, 이게 바로 예술이지. 놀이터 구조대의 기운이 팍팍 느껴지는 사진. 대원들이 서로 힘을 모아 어려운 일을 용감하게 해결하고 항상 주민들을 도와주는 자세. 온몸에 뒤집어 쓴 아이스크림 자국까지 예술적인 그 순간, 나 살바도르는 이거야말로 완벽한 작품이라고 봐요.
같은 생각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토리도 저희랑 같은 생각인 것 같아요.
뭐?
내 방에 갖다 둘 건 예쁜 액자에 넣고 이 사진은 엄마 드리고 남은 건 친구들 줘야겠다.